뭐냐면 넓이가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간판이 있는데 이 간판의 전체 넓이가 십일과 사분의 일이래. 그러면 우리 어차피 연산해야 되니까 가분수로 바꾸면 사분의 사십사에다 일 더해야 되니까 사십오 제곱미터. 그래서 이 간판의 넓이가 사분의 사십오 제곱미터인데, 앵두 똑바로 앉아. 앵두 여기 봐. 얼굴 보이니까. 얘를 칠하는데 이와 십분의 일 리터, 즉 십분의 이십일 리터의 페인트가 사용되었대. 칠 리터로 칠할 수 있는 간판의 넓이는 얼마인지 라고 한 거야. 너네들이 만약에 간판 칠한다고 했을 때 너네들이 색종이, 이러한 색종이가 있는데 얘를 어떠한 색으로 칠하는데 이만큼이 걸렸대. 그럼 선생님이 이걸 물어볼게. 첫 번째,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건 뭐냐면 일 리터, 일 리터에 칠할 수 있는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이렇게 주었을 때 이 전체의 넓이는 사분의 사십오 제곱미터인데 얘를 칠하는데 십분의 이십일 리터의 페인트가 사용되었대. 그럼 일 리터에 칠할 수 있는 넓이 구하라 라고 하면 어떻게 구하면 될까 얘들아? 선생님이 이렇게 해볼까? 자, 이십 제곱미터를 칠하는데 십 리터, 이십 제곱미터를 칠하는데 십 리터만큼 썼대. 그럼 일 리터에는 얼마만큼 칠할 수 있을까? 얼마? 얘들아? 얼마? 오, 이 리터가 아니라 이 제곱미터를 칠할 수 있어야 되겠지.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거꾸로 물어볼게. 일 리터에 삼 제곱미터를 칠했대. 그러면 만약에 십이 리터에는 몇 미터 칠할 수 있을까? 삼 곱하기 십이 이렇게 해서 삼십육 제곱미터를 칠할 수 있는 거야 얘들아. 간단한 문제야. 너무 어렵게 생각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런 형태들의 문제가 되게 많이 나온단 말이야. 자, 전체는 얘만큼이고 이만큼 칠했다라고 하면 사분의 사십오 얘를 뭘로 나눠줘야 돼? 십과 이십일, 십분의 이십일로 나눠주면 이 몫이 우리는 일 리터에 칠할 수 있는 넓이가 되는 거야 얘들아 항상.
그럼 얘는 사분의 사십오 곱하기 이십일분의 십일이니까 이, 오, 삼, 칠, 삼, 십오. 또 약분되는 건 없네. 그럼 결국 십사분의 오, 이십오, 칠십오 제곱미터. 자, 이게 결국은 일 리터에 칠할 수 있는 간판의 넓이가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칠 리터의 칠 리터의 페인트로 칠할 수 있는 넓이라고 했는데 일 리터에 얘만큼 칠할 수 있으니까 칠 리터는 십사분의 칠십오에다가 얼마 해주면 되는 거야? 곱하기 칠 해주면 되겠지. 일, 이. 그래서 우리가 칠할 수 있는 넓이는 이분의 칠십오 제곱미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문제 풀 때 얘들아 이걸 알아줘야 돼. 이 전체의 넓이가 칠하는데 이만큼의 페인트가 사용되었다면 일 리터에 칠할 수 있는 일 리터의 페인트로 칠할 수 있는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십일분의 십일과 사분의 일을 이와 십분의 일로 나눠준 몫, 즉 이 사분의 칠십오가 일 리터에 칠할 수 있는 넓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된다고.